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칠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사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정-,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새벽을 깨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셨습니다. 애굽을 나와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시내산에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에 대해서 지을 것을 명령하시면서 이 성막의 양식에 대해서 모세에게 계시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구체적인 식양을 계시, 계시하시는데 이 말씀하신 양식대로 성막을 완공하고 봉헌하는 내용이 바로 우리가 봉독했던 출애굽기 사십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비로소 완성된 성막과 함께 이스라엘은 본격적으로 가나안을 향해 가게 되는데, 이 성막이 하는 역할은요, 제사의 장소이면서 또 가나안 행진을 위한 중요한 표지가 되는 역할을 성막이 감당했습니다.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행진, 그리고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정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 가나안을 향해 가는 여정이 복잡할 것 같았지만 그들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방식으로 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날의 기상 상태를 따져보지 않았고 자신들의 체력 상태 그리고 진영의 상태를 살펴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다만 그들이 해야 될 일은 한 가지였습니다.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면 앞으로 나아갔고 그렇지 않은 날에는 그렇지 않은 것, 곧 정지한 것이 그들의 일이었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일에 성막 위에 떠오르는지 여부만 살펴보면 된 일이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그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인도를 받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여정을 하루하루 밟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지시하심, 곧 성막 위에 떠오르는 구름을 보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낮에는 그리고 밤에는 이 표현을 우리가 히브리어 문법적으로 살펴보면 미완료 시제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미완료 시제라는 것은 어떤 일이 한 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발생하거나 지속되는 상태를 뜻합니다. 곧 낮에는 무엇으로 바꾸어 말할 수 있느냐? 낮마다, 곧 날마다로 바꿀 수 있고요. 밤에는 밤마다로 바꾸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특정한 날 낮에, 어떤 특정한 밤에 임하신 것이 아니라 매일의 낮마다, 매일의 밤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들을 떠나지 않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그 현현의 상징적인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동행하고 있었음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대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세심하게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주야로 그들을 보호하셨고 세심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되는 개개인과 또 교회 공동체에도 여전히 유효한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의 밤에도 혹 우리 인생의 낮에도 하나님은 늘 함께 계십니다. 우리 강서교회의 매일의 사역과 또 예배 중에도 함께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교회 공동체로서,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가정 공동체로서, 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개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매일을 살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 마지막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이제 출애굽기 전체 이 사십 장에서도 마지막 절인 삼십팔 절, 출애굽기 전체 마지막 절인 삼십팔 절은요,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보호하심, 인도하심을 이스라엘이 온 족속이 그들의 눈으로 확실하게 목도하였다라는 것을 미래의 관점에서 회고한 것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이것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인도요, 보호하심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매일마다 경험해야 되고 매일마다 우리가 목도해야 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매일의 고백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불기둥으로, 하나님 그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밤과 같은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밝은 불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어 주셨고, 뜨겁게 내리쬐는 태양빛 아래서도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매일같이 해야 되는 우리 삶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말씀 주시고 은혜 주시며 또한 동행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크고 작은 굴곡들이 많은 인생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기에 날마다 위로받게 하시고 새 힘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환경에서도 강서의 성도들의 개개인의 삶을 돌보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교회를 굳게 세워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